우리 말씀은 예레미야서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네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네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에 보호자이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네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요시야 왕 때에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그가 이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돌과 나무와 더불어 행음함을 가볍게 여기고 행음하여 이 땅을 더럽혔거늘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자신을 떠난 배우자를 다시 맞이한다면 과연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겠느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 말씀이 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사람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린다. 그 당시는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나눴지만 아내들은, 여자들은 사실 사람으로 보지 않고 물건 취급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물건들을 버립니까? 그냥 내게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들을 버려요. 그런데 그 당시는 그런 어떤 존재들이 바로 아내들이고 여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남자가, 한 사람이 자신의 아내를 버려서 버린 그 아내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이야기는 남편 중심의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떠나간 아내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예루살렘에게 물어보신 것은요, 하나님은 지금 그 남편의 입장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떠난 그 배우자를 다시 내가 맞아들인다면 세상 사람들은 뭐라 그럴까요? 아유, 바보 같은 것아, 뭐 필요 없는 것을 왜 버렸다가 다시 받아들이느냐? 야, 너는 자존심도 없냐? 왜 그런 일들을 하냐라고 말하지 않겠느냐? 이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을 상대로 우리를 지금 우리를 대상으로 그 바보 같은 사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버린 그 아내를 다시 맞아들이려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들 지금 집에 브라운관 TV 있습니까? 아마 뭐 있을 수도 있지만 브라운관 TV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브라운관 TV가 두께가 이만하지 않습니까? 그 안에 진공관이 있고 또 사이즈도 큽니다. 그 당시만 나와서 우와, 테레비가 크다 막 너무 좋아서 브라운관 TV들을 다 구입해서 가지고 계셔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그러지 않아요. 아주 얇은 TV가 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굳이 무겁고 옮기기도 불편한 그 TV를 집에다 보관하는 집들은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와 같다라는 거예요. 이미 버린 것을 맞아들이느냐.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은 그것을 맞아들인다라는 거예요.
신명기 24장 1절에서 4절 보면 율법조차도 그러한 일들, 그것을 다시 받아들이는, 아내를 버린 아내를 다시 맞아들이는 것은 가증한 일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그러나 그 사랑을 포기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뭐예요? 단 한 번만이 아니라 수없이 다른 신들에게 향하고 몸을 맡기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떠난, 자신을 떠난 이스라엘을 그럼에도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기다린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돌아올 수 있는 자들을 향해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사랑은요, 율법을 넘어서는 은혜라는 거예요. 율법은 버려진 아내를, 떠나간 아내를 다시 맞아들이는 그러한 일들은 가증한 일이라고 율법은 말하지만, 그 율법 위에 계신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한 여인을 받아들이고 기다리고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니 나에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것이 바로 은혜이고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남편을 떠난 아내에게 먼저 그들의 잘못을 하나님은 들추지 않습니다. 너는 왜 떠난 거야? 이렇게 그것을 추궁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떠한 떠나간 그 이유보다도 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그 이야기들을 들으며 답답했었던 그 시간들이 저는 떠올랐습니다. 단순히 성도수가 줄었다는 그것이 문제가 저한테는 아니었어요. 그들이 떠난 이유가 상처가 되어서 떠났든 오해가 되어서 떠났든 혹은 실망 때문이었다면 단지 그것은요, 인간의 감정에서 나온 것들이 아닙니다. 그 감정 속에서는요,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이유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었다는 그 아픔이 저를 답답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교회를 떠나 그 마음의 이면에는요, 사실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 그 상황을 통해, 그 환경을 통해 그들이 어떠한 것이든지 그들의 교회를 떠났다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그 오해조차도 끌어안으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관계를 끊으려는 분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3장 1절에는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러한 관계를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불가능을 넘어서 그것을 회복하고 가능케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3장 12절 말씀인데요. 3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떠났던 아내에게 돌아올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래 너를 받아들이겠다, 나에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주겠다라는 거예요. 돌아올 길을 내가 열어두겠다라는 그런 약속이에요. 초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점은요, 왜 떠났느냐, 어떻게 떠날 수 있었느냐, 그러한 것이 아니라 나는 아직 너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그 아내가 바뀌어서? 아니요. 그 아내가 돈을 많이 받게 되어서? 아니요. 그가 이제 오히려 내가 있을 때보다 더 잘 나갔기 때문에? 아니에요. 조건이 맞았기 때문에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돌아올 수 있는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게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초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교회는요, 우리 HD은혜 교회뿐만 아니라 이 지역에 있는 그 모든 교회는요, 하나님의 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떠난 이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이유는 냉소가 아니라 기다림이라는 어떤 그러한 품이에요. 아, 내가 돌아갈 그 교회, 내가 돌아가야 될 곳은 바로 교회구나. 이런 아버지의 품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모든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떠난 이들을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떠난 사람들을 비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돌아오라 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왜 떠났는데 돌아오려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교회를 그분의 품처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이 교회를 통해서 전달되는 그 역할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유다는 겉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 그들이 그 당시에 예배를 안 드렸던 건 아니에요. 제사를 안 드렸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의 입술은요, 하나님을 불렀어요. 주여, 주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예배를 드리면서 그들의 입술은 하나님을 불렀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자기의 욕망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입만 하나님을 찾았을 뿐이지 내 안에 머리와 내 안에 마음은 자신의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형식적인 회개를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종교의 의식적인 것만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섰는데 두렵고 떨림이 전혀 그들에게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엊그저께 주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무너지고 부서지고 녹아지는 순간이 진짜 우리 안에 예배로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는 습관이 아닙니다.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그냥 참여하고 익숙한 찬양을 불러야지만이 마음이 편하고 마치 어떤 의무를 다했듯이 시간을 채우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실체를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더니 나의 모든 것이 벌거벗어서 너무도 수치스럽고 부끄러워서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군요. 하나님, 내 이것이 내 죄인입니다 라고 나의 죄된 모든 것들이 드러나는 그러한 실체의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거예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바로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포장된 신앙도 가면을 쓴 경건도 모두 그분의 임재 앞에서는 다 녹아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찾고 그분께 예배하고 그분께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예배는 내가 얼마나 헌신했는가를 보여주는 시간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비교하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이미 북이스라엘은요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 멸망을 당했어요. 그 이제 남은 거는 남유다입니다. 남유다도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 핍박 가운데, 전쟁 가운데 있어요. 핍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멸망했는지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안일한 거예요. 아, 그들은 멸망했지만 우리는 안 멸망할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으니 아무 일 없을 거야 라는 그런 생각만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것은 경고가 아니라 이제 심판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여준 거예요. 유다야, 봐라. 너는 회개하고 나에게로 돌아와야 돼. 나는 너희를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돌아와라 라고 하면서 멸망한 이스라엘을 샘플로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교훈을, 그 경고를 그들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 채찍질은요, 뭐예요? 그 맞음을 통해서, 그 핍박을 통해서 깨닫고 회개함으로 나에게 돌아오라는 그런 메시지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손길을 무시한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침묵하세요. 그 침묵은 이미 심판입니다. 심판이에요. 북이스라엘이 먼저 무너졌지만 남유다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해요. 여러분들 옆 사람, 주변 사람들, 주변 환경들을 보면서 아유 다행이야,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나는 안전하군요. 나를 보호하셨군요. 예, 감사해야죠. 그러면 나는 죄가 없었기 때문에, 나는 아무런 무흠하기 때문에 나에게는 그런 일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진단해야 돼요. 나의 믿음을, 나의 신앙을, 나의 예배 모습을 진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할 것은 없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버리려는 것이 아니라 너를 다시 살리기 위함이다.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예요. 주여, 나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눈을 떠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닫혀진 귀를 열어 주의 음성을 듣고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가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회복의 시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요, 모든 배신과 변절 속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멀어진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돌아오는 자를 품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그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떠나갔지만, 저주했지만, 내가 버렸지만 다시 돌아오라는 그러한 관계의 회복을 소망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자리로 오늘도 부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멀리 갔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금도 여전히 찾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의구야, 의구야, HD은혜교회 성도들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떠날 이유를 찾고 있어요. 트집을 잡아요. 뭔가 이유를 찾습니다. 뭔가 건수를 잡아요. 안 그러면 누가 그러더라. 그래서 나는 떠난다. 우리는 늘 떠날 이유를 찾지만 상처 때문에, 사람 때문에, 실망 때문에 그렇게 떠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요, 돌아올 이유를 먼저 주시는 분이에요. 그분께 원하시는 것은요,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관계의 회복입니다. 돌아오라 변절한 이스라엘아, 내가 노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요 한없이 사랑하는 하나님이라. 11절 말씀에 계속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우리의 마음이 돌아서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품으로, 그분의 사랑으로, 그분의 관계 안으로. 그래서 그 사랑을 닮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떠난 자들을 다시 품는 교회, 정죄보다도 회복을 말하는 그러한 공동체. 그것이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